일본의 상징 후지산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관측된 이상 징후와 전문가들의 경고로 인해 화산 폭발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만약 폭발이 현실화된다면 일본은 물론 한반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후지산은 지난 천칠백칠 년 회이 대분화 이후 약 삼백 년간 활동을 멈춘 상태입니다. 하지만 최근 인근 호수의 수온이 상승하고 정상 부근의 만년설이 빠르게 녹아내리는 등 마그마 활동을 시사하는 이상 징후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이에 대응해 광역 화산재 예보 시스템 개발을 추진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후지산이 분화할 경우 화산재가 도쿄를 포함한 수도권까지 퍼질 수 있으며 대규모 정전, 단수, 교통마비 등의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화산재가 일 밀리미터 이상 쌓이면 차량 운행이 제한되고 영 점 오 밀리미터만 쌓여도 철도 운행이 중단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한편 우리나라 정부는 후지산 폭발이 국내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일본 자료를 인용해 후지산에서 팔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한국은 화산재의 직접적인 피해 가능성이 낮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바람 방향과 기후 조건에 따라 간접적 영향은 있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부는 화산재 피해에 대비해 분야별 대응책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교통, 산업시설, 농산물, 식품 위생 분야까지 피해를 줄이기 위한 종합대책이 마련되고 있으며 화산재 낙하 시 행동 요령에 대한 국민 안내도 강화될 예정입니다. 자연재해는 예측이 어렵습니다. 후지산의 움직임을 면밀히 관찰하며 정부와 국민 모두 철저한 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상 뉴스머의 한 기자였습니다.